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저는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. 좋은 사람. 좋은 사람은 누구냐? 노력하는 사람. 노력하고 창의적이고 도전적이며 이런 사람은 굿만남이라고 합니다. 굿만남. 잘 만나서 사업 성공을 하고 사업 성공을 해서 평생 보는 사람. 이런 사람이 넘버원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이렇게 잘 되고 안 되고 뭐 해보겠지만 저는 일단 성실정직으로 진짜 몸에 힘이 다 떨어지는 날까지 뛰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성실정직까지 당연히 그건 기본이라서 안 적었습니다. 노력하고 창의하고 도전하고 평생 보는 사람이 물론 당연히 있죠. 근데 그러지 않고 노력 안 하고 잔대가리 쓰고 창의적이지 않고 뒤로 해먹고 도전하지 않고 약한 사람 괴롭히고 군만남이 아니라 개만남인 것 같습니다. 사업은 당연히 망하는 거죠. 평생 보는 게 아니라 단타로 겪다가 헤어지는 겁니다. 평생 욕을 처먹고 사는 사람보다 존경받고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저도 진짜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. 어딜 가서 쟤 야매야 이런 소리 안 듣고 쟤 정말 성실정직으로 열심히 사는 녀석이야 이런 말을 꼭 듣겠습니다. 이러지 않은 사람들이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필요가 없는 사람들. 그냥 엄마 피나 빨아먹고 그런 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진짜 열심히 일하러 저는 지금 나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